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아카네. 흔하디흔한 이 년차 직장인으로 분주하지만 보람찬 나날을 보내고 있다. 든든한 상사가 나를 뒷받침해준 덕분에 일하는 것도 즐겁게 느껴진다. 아자미 선배, 자료 다 만들었습니다. 수고했어. 음, 잘 만들었네. 나날이 발전하는걸. 감사합니다. 이 사람은 아자미 씨, 내 상사다. 그림 비만 최신 데이터로 바꿔줄래? 삼십 대 초반의 젊은 나이임에도 탁월한 능력으로 꽤 높은 직급에 올랐다. 이번 분기 목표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다들 분발합시다. 요즘 일 열심히 하네. 선배, 감사합니다. 뛰어난 능력과 다정한 성격으로 후배들을 잘 케어해주는 이상적인 상사다. 내가 업무를 어렵지 않게 소화해내는 것도 선배 덕분이다. 난 참 인복도 많지. 응? 왜 그래, 아카네? 갑자기 헤벌쭉 웃고. 아, 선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나저나 선배, 요즘 남편분이랑은 어떠세요? 선배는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새 신부로 이십 대 후반의 아카마츠라는 남성과 식을 올렸다. 나 결혼한다? 와, 축하드려요. 사진을 보니 상당한 미남이었다. 그런 잘생긴 남자와 결혼하다니 공사 모두 완벽한 선배가 부럽게 느껴졌다. 아, 그 사람? 헤어지기로 했어. 네? 서, 선배, 잠깐만요. 어떻게 된 거예요? 그냥 그렇게 됐어. 막상 결혼해보니까 상상하던 거랑 다르더라. 그래서 남편이 이혼하자더라고. 네? 아니, 대체 왜요? 이혼하잔 말을 그렇게 쉽게 해도 되는 거예요? 글쎄. 왜 그렇게 담담하세요? 부부 생활에 위기가 찾아왔는데. 뭘 그렇게 놀라. 내버려두면 해결될 일은 알아서 해결되기 마련인데. 그, 그런가? 음, 왜지? 왜 갑자기 이혼하잔 말을 꺼낸 걸까? 선배가 알고 보니 집안에서 폭군처럼 군다던가. 술 가져와, 술! 예? 아니, 그래도 그렇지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저 혹시 무슨 일 있었어요? 백년의 사랑도 식을 만한 대사건이라도? 딱히 없었는데. 결혼하고 나선 남편이랑 같이 있는 시간도 줄어들었으니까. 친구가 운영하는 클럽에서 알바를 시작한 뒤론 집에도 늦게 들어오고. 아, 뭔가 수상해. 혹시 선배 남편 좀 문제 있는 사람인가? 음, 선배가 그동안 나한테 해준 게 있는데. 아카네? 좋아, 까짓 거 소매 한번 걷어붙이지 뭐. 그 남편이란 사람한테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는 거야. 뭐지? 그 후 나는 밤이면 밤마다 신분증 보여주세요. 여기요. 동네의 클럽이란 클럽은 전부 쏘다녔다.
그 결과 찾았다! 내가 그래서 음, 앞만 봐도 일하는 것 같진 않은데. 역시 클럽에서 일한다는 건 거짓말이었어. 아니, 잠깐. 그냥 손님이랑 친한 걸 수도 있으니까 한번 말 걸어볼까? 아자미 선배랑 아는 사이인 건 말하지 말자. 저기, 옆에 앉아도 돼요? 응? 아, 그래, 앉아. 고마워요. 이분한테도 한 잔 내가 살게. 네? 안 그래도 되는데. 괜찮아, 나 돈 많아. 얼마 전에 결혼을 했는데 와이프가 돈이 많거든. 그래요? 어떤 여자예요? 아자미라고 하는데 나이는 많아도 돈은 잘 벌거든. 별로 구속하는 타입도 아니라서 덕분에 밤마다 실컷 놀고 마시고 있지. 대충 이유만 둘러대면 용돈까지 준다고. 이번 달에 회식이 많아서 그런데 돈 좀 줄 수 있어? 그래, 자. 완전 에이티엠기가 따로 없다니까. 이 자식이. 우와, 좋은 부인을 두셨네요. 좋은 부인은 무슨. 아까도 말했잖아, 나이가 많다고. 벌써 삼십 대 초반이야. 완전 아줌마라니까. 에휴, 부인을 별로 안 좋아하시나 본데 그럼 왜 결혼한 거예요? 그걸 몰라서 물어? 당연히 돈 때문이지. 결혼하면 재산을 두둑이 나눠받을 수 있잖아. 돈 때문이라고요? 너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좋아, 설명해줄게. 부부는 경제 공동체잖아. 요컨대 결혼을 하면 상대 쪽 재산의 절반은 오로지 내 차지가 되는 거지. 네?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인터넷에 그렇게 쓰여 있던데. 아무튼 좋아하지도 않는 여자를 꼬신 이유도 다 돈 때문이다 이거지. 나한테 누나뿐이야. 이제 난 부자야. 평생 일 안 하고 놀고 먹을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 아, 그러니까 돈을 노리고 선배한테 접근한 쓰레기다 이거지? 열이 확 뻗치네. 술 취한 척 뺨이라도 한 대 갈겨버릴까? 이거 완전 쓰레기 아니야? 아야! 근데 이제 보니까 너 좀 예쁘다. 네? 어때? 지금 나가서 같이 재밌는 거 할래? 뭐, 무슨 소리예요? 유부남이라면서요. 괜찮아, 괜찮아. 안 들켜. 전에도 여자랑 놀다가 아침에 들어간 적이 있는데 딱히 잔소리 안 하던데? 바람까지 피워? 뭐 이런 쓰레기가 다 있어? 그러니까, 어? 같이 가자. 아, 저는 됐어요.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서. 뭐 어때? 대충 전화로 급한 일 생겼다고 둘러대면 되지. 에? 내가 재밌게 놀아준다니까. 이 자식이? 이런 놈은 처맞아야 돼.
어? 됐어, 아카네. 네 손만 아파. 응? 어... 아자미 선배, 여긴 어떻게... 뭐야, 둘이 아는 사이였어? 어, 회사 선후배 사이야. 수상적인 냄새가 나서 몰래 뒤를 캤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둘이 짜고 친 거야, 뭐야? 아니, 난 전부터 너 감시하고 있었어. 네가 말한 클럽이 어딘지도 알아냈고 덕분에 재미난 광경도 봤지. 네가 여자를 데리고 가는 모습이라던가. 이, 이거 사생활 침해야, 알아? 아, 그래? 그거 미안하게 됐네. 자, 잠깐만요, 선배. 그럼 남편이 바람 피우는 걸 알면서 내버려둔 거였어요? 맞아. 결혼할 때부터 짐작은 하고 있었어. 나한테 누나뿐이야. 돈 때문에 접근한 거 알고 있었다고. 네? 뭐야, 처음부터 다 알고 있었어? 치, 그럼 눈치 볼 필요도 없겠네. 바로 이혼해버리자고, 어? 아줌마. 이 자식이 진짜! 그래, 상관없어. 이혼해. 근데 정말 괜찮겠어? 이혼해봤자 너만 손해일 텐데. 뭐? 뭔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야. 네가 노후 대비용으로 모아둔 돈 절반은 내 거잖아? 어? 이렇게 많이? 아, 그러고 보니 아까 재산 분할이 어쩌고 하던데. 유감이지만 너 단단히 착각하고 있어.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뭐 쉽게 말하자면 원칙적으로 재산 분할의 대상이 되는 건 결혼 후에 부부가 같이 모은 재산이야. 이른바 공동재산이지. 그치만 한쪽이 결혼 전부터 모은 돈이나 부모에게 상속받은 재산은 특유재산으로 취급돼. 특유재산은 재산 분할의 대상이 아니야. 이해했어? 뭐, 뭐라고? 그런 말 못 들었는데. 그야 그렇겠지. 아무도 안 가르쳐줬을 테니까. 나름대로 열심히 잔머리 굴린 모양인데 마무리가 어설펐네. 이런 기본적인 것도 모르다니. <laughs> 와, 찍소리도 못하네. 이거 어쩌나? 땡전 한 푼 못 받고 이혼남 타이틀만 붙게 생겼네. 아니, 그게 다가 아니지. 내 변호사 친구한테 연락해서 결혼 사기로 고소하고 위자료까지 톡톡히 받아낼 거야. 네가 여자랑 모텔 가는 증거사진도 촬영해뒀으니까. 재판으로 넘어가면 너한테 승산은 없어. 내, 내가 위자료를 어떻게 내? 나 돈 없는 거 알잖아. 그렇지. 그동안 일도 안 하고 놀고 먹기만 했으니까. 그래서 어떡할래? 뭐, 나도 마냥 매정한 인간은 아니야. 새파랗게 젊은 남자 괴롭히는 취향은 없어. 어? 그럼 용서해주는 거예요? 안 돼요, 선배. 이런 놈한테 쓴맛을 보여줘야 한다고요. <laughs> 진정해, 아카네. 나라고 그냥 넘어가줄 생각은 없으니까. 네? 좋아. 딱 한 가지 조건을 받아들이면 이번 일은 불문에 붙여줄게. 뭐, 뭔데? 내가 뭘 하면 돼?
앞으로도 쭉 결혼 생활을 이어나갈 것. 뭐? 표정이 왜 그래? 너한테 나쁜 얘기는 아닐 텐데. 결혼 생활이 길어질수록 재산 분할로 받을 수 있는 금액도 커질 테고. 아, 그건 그러네. 네? 선배, 진심으로 하는 말이에요? 괜찮지 않아? 저렴한 비용으로 가정부를 고용한 셈 치면. 네? 아카마츠, 오늘부터 밥, 빨래, 청소 등 모든 집안일은 네가 해. 대신 게으름 피우면 안 돼. 그럼 바로 이혼할 거야. 이번 일을 전부 폭로해서 위자료 억소리 나게 청구할 거야. 누, 누나... 저 선배, 용돈은 얼마나 줄 계획이세요? 음, 글쎄. 한 달에 한 삼천 엔? 뭐? 용돈 많이 줘서 뭐해? 지갑 두둑해봐야 그 돈으로 헛짓거리나 할 텐데. 용돈 올려받고 싶으면 신용을 쌓든가. 알겠어? 네, 네. 오, 대단해. 저 답도 없는 인간을 완전히 휘어잡았잖아. 이리하여 두 사람은 부부 생활을 이어나갔다. 위자료를 청구당할까봐 두려웠는지 아카마츠도 그 뒤로는 군말 없이 집안일을 하고 있다고 한다. 그리고 시, 실례합니다. 어서와. 와, 선배 집 엄청 깨끗하네요. 그치? 이젠 집안일 고수가 다 됐어. <laughs> 과찬이십니다. 되게 깍듯하네. 그래도 아직 많이 부족해. 앞으로 더 노력해봐. 네. <laughs> 너무 그렇게 풀 죽지 마. 그래도 처음보단 많이 나아졌으니까. 많이 애썼어. 누, 누나. 선배, 기를 잘 들이셨네요. 그치? 기가 센 남자는 한번 자존심을 꺾어준 뒤에 잘해주면 금세 순해지기 마련이거든. 덕분에 좋은 가정부를 얻었어. 선배, 돈을 노리고 접근했다는 걸 알고도 결혼한 이유가 혹시 이것 때문이었어요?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뭐니 뭐니 해도 얼굴이지. 다른 건 몰라도 얼굴 하나는 반반하잖니? 밤에 봉사나 시키면 딱 좋을 것 같아서 결혼했지. 아... 최근 들어 밤일도 열심히 하고 덕분에 요즘 살맛 난다. 평범한 가정부한테 밤일을 시킬 순 없잖아. 어쩐지 요즘 들어 피부에 윤기가 잘잘 흐르더라니. 음, 역시 아자미 선배 대단한 사람이야 정말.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エーティーエムだとか散々な言いようですよね。そもそも財産分与のことだとか詳しく分かってもいないくせにお金目当ての結婚だなんて意味がわからないですよ。とはいえ最終的には離婚しないままで見事に力関係が出来上がっていたり、まあふたりとも幸せなら オーケー なんじゃないでしょうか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